자, 93페이지에 11번입니다. 1 플러스 2루트 7의 소수 부분을 A라고 했어. 그러면은 1 플러스 2루트 7 잠깐 데려와서 얘는 첫 번째 풀이, 다른 풀이로 해볼게. 두 가지를. 얘는 그냥 대충 하는 거야. 대충. 대충 하려고 해도 지금은 몰라. 안쪽으로 집어넣어야 돼. 요렇게는 해줘야 돼. 그지? 그럼 이 루트 28이 대충 얼마야? 대충 5점 가위가위 아니야? 5점 가위가위? 그럼 1 더하기 루트 28은 얼마겠어? 6점 가위가위일 거 아니야. 여기까지 됐어? 이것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쪼개서 생각을 하면 정수 부분은 6이겠죠. 소수 부분 아까 얘기했어. 자기 자신에서 정수 부분을 빼자. 그럼 여기에서 여길 빼는 거니까 2 루트 7 마이너스 5. 따라왔어? 된 거지? 근데 소수 부분이라고 했으니까 얘가 A가 되는 거죠. 여기까지 이해되지? 그 다음에 조금 전에 지훈이가 말하는 거 혹시 들은 사람? 부등식 가지고 풀고 있었거든, 지훈이가. 그게 사실은 정석적인 거야. 이거는 쌤 이제 이해하기 쉬우려고 이렇게, 이해하기 쉬우라고 이렇게 해주는 거고. 자, 4 마이너스 루트 7이 있어. 다 필요 없고 루트 7만 먼저 보는 거야. 루트 7은 누구와 누구 사이에 있냐를 보는 거야. 2와 3 사이에 있는 거 아니야? 다시 조금 더 확장. 열어 요만큼. 마이너스 루트 7이잖아. 마이너스 루트 7까지 다가가는 거야. 그럼 마이너스 3보다 크고 마이너스 2보다 작은 거 아니야? 마이너스를 곱해서 부등호가 1로 바뀌어버렸는데 이렇게 뒤집은 거야. 따라왔어 여기까지?
네.
그 다음에 여기다가 4를 더 해버리면 4 마이너스 루트 7이 되죠. 그럼 여기는 1이잖아. 맞지? 여기는 2잖아.
그렇네.
이해되겠어? 그럼 다시 4 마이너스 루트 7의 정수 부분은 어떻게 계산하면 되지? 1이라는 걸 알 수 있죠. 1점 얼마 얼마일 거니까. 그 다음 소수 부분은 똑같아. 소수 부분은 여기서 1 빼면 되는 거야. 그러면 3 마이너스 루트 7이 되겠다 이 말이야. 그럼 얘가 B다. 왼쪽 오른쪽 두 가지 방식을 다 알고 있어야 되고, 정석적인 건 이거고 좀 빠르게 풀 수 있는 건 이거. 된 거지?